안녕하세요, 백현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사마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으쌰, 으쌰. 잠깐만, 이거 엄마가 무서워.
오, 오늘 사마귀 꼈다.
안돼, 안돼, 안돼.
살짝 살짝 열어줘.
살짝 열어주는데 엄청 단단하네요. 나오진 않겠죠? 야, 나오면 큰일 납니다. 안 돼! 이게 뭡니까? 근데 오자마자 나 공격을 일단
자, 정말 정말 사마귀군요.
네, 맞습니다.
크기도 꽤 큰데요?
네, 크기 큽니다. 다리미 엄청 세죠. 여기 뒷부분, 그리고 또 앞부분이 여기네.
네, 사마귀를 자세히 찍어볼게요. 머리와 앞다리. 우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우와, 날개, 배,
예. 네, 이게 또 배, 하고 또, 여기 있는 공격다리! 공격다리. 공격다리. 이걸로 이런 바퀴 이런 것들을 많이 먹습니다.
네.
뭐야? 나 공격하지 마.
너무 세게 잡으면 사마귀가 죽지 않을까요?
나 계속 공격하려고 그러네요.
예, 다시 넣어주도록 하시죠.
네. 응, 안 돼, 안 돼, 나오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들어갔습니다. 혹시 다리가 끼진 않았을까 한번 볼까요?
살짝 끌려 그러는데? 꼈나? 꼈다. 아직 꼈네요. 여기 방아깨비도 있습니다. 먹이로 먹으려고.
네, 어디 상자 안을 자세히 찍어볼게요.
근데 먹이를 잘 안 먹네요.
우와,
그리고 또,
사마귀가 여기 매달리고 방아깨비도 같이 있네요.
그래요.
와, 이건 어디서 잡았나요?
내가 알파카 월드에서 잡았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알파카 월드에서 진짜 힘들게 잡았어요.
사마귀는 정말 잡기 어려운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마귀는 지금 잘 보기 힘든 곤충이고요. 그리고 또 멸종 위기종이긴 한데 힘들게 발견했으니까 일단 구독자 늘게 하려고 일단 잡아왔습니다.
멋있네요. 자, 그러면 오늘 백현튜브는 사마귀와 방아깨비를 소개했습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